잘 넘어가서 잘 녹였다.
10초.
와, 이걸 놓치네? 안 되겠다. 준섭이 형 차잉 타임 한번 가야겠다.
준섭이가 뭔가 크게 실패하길 기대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에요. 준섭이 형 잘 됐으면 좋죠, 저는.
아, 생각보다 이게 많이 따뜻하네.
그러니까요.
9, 8.
나 이거 디모 레깅스로 입고 왔는데. 까비!
아, 까비, 까비, 까비! 종현이 형 좀 봤어요, 형의 열정.
까비, 까비! 아, 종현이 뒷선에 있으면 좋은 건 그거이긴 해. 말이 많아서.
아, 맞아요.
10초.
와우!
수비할 때 좋아, 수비할 때.
계속 있어 보인 척하네.
10초.
바로 골반에 그냥 주먹 맴매하네.
힐 훅을 걸어버려야지. 아, 베스트 프렌드끼리 안 맞았다. 베스트 프렌드끼리 안 맞았다니. 오.
아니, 저분이 잘하더라.
그러니까요.
밑선 저분.
약간 통통 튀시는데요? 옛날에 저를 보는 것 같군요.
그렇군.
그냥 발목 부러지고 난 이후 저렇게 못하겠어가지고.
근데 이제는 괜찮긴 해?
10초.
근데 그거 진짜 존나 오래 갔잖아, 발목 그거.
한 달 갔죠, 저?
아, 그러고 후유증도 좀 오래 갔잖아. 맨날 그래서 뭐 발목에 뭐 감고 하지 않아?
아, 오늘 근데 깜빡하고 안 들고 왔어요. 지금 그래서 좀 불안해요, 사실. 점프하기. 아! <laughs> 형, 다치지 마요.
근데 공 잡고 있을 때 손도 공으로 쳐지지 않아?
네. 응? 그렇죠?
그래서 손 쳐도
그래서 여기부터 치면 이제 약간 부는 것 같던데.
손 조금 건드는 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.
근데 착 소리 나면 그건 좀 문제죠, 사실.
와우, 잘 올리네. 아, 딱 꼈다.
아깝다. 준이 형 양말 귀엽네.
정현이 형이 제일 cute하던데요?
어?
정현이 형 양말이 cute하죠.
누구?
정현이 형.
아, 종현이. 아, 진짜 그냥 크리스마스 느낌 제대로 내고 왔네.
<clears throat>
심지어 나이키네.
네. 어우, 시원해.
크리스마스 나이키 버전이네.
이건 뭐 창의성 없으니까 뭐. 아, 팔 아파. 까비. 종현이 형 걸어와서 리바운드만 잡았다. 오. 잘 찍었다, 잘 찍었다.
영상. 유하. 유튜브가 뽑았다.
아, 근데 약간 미끄럽긴 해요. 약간.
원래 이런 거 했을 때 소리 지르고 난리 쳐야 되는데 약간 원래 동방 예의지국이라서 그런 거 하면 안 되는 거야.
맞죠? Good shot!
저거 참 잘해.
그러니까요.
아, 전매트가 진짜 이제 쉽지 않은데 그래서 형 그거 진짜 존나 잘한다 했더니 어렸을 때부터 원래 맨날 하던 거라 텐데 어릴 때도 저걸 계속 했었대.
전매 특허죠. 그러니까요. <laughs> 마치 정면 훅 샷 같은 존재군요, 저한테.
그치. 약간 그냥 command 입력하면 들어가는 그런 슛 같은 거지.
<laughs>
종현이가 따라 해보지만
오! <laughs> 까비, 까비!
준석이 뭐 하나 하고 나면 자꾸 너 쳐다보냐.
지랄할까봐. 아, 약간 준섭이 형도 약간 이 당근이 필요한 남자예요. 당근이 필요한 남자. 이 잘한다 잘한다 해주면 더 잘하는 남자.
맞아.
나이스 리바.
3분 30초. Hot hand 나비.
까비. 익섭 날았는데 아깝다. 익섭. 미선을 탄탄하게 가야겠는데요, 그냥. 굳이 저걸 한 발을 더 다가서다니. 오, 아프겠다. 오, 착하고.
매너 있으시고.
인정. 패턴이가 있었는데. 이게 소리야. 지는데 이렇게 하면. <laughs> 저희 단체로 자유투 연습부터 해야겠는데, 이거. <laughs> 그래, 인성아. 그래,
2분 남았습니다.
오.
아, 준섭이 것도 아까 저랬어? 나 못 봤어.
네. 준섭이 형 에어 볼이었어요.
존나 웃겨.
그래서 사이드 아웃 시작했어요. 오! 아, 까비. 작은 거인 할 뻔했는데.
이분도 드리블 좋아. 우리는 드리블 좋은 사람이 별로 없다.
재혁이 형 앵커 했잖아요.
아, 그치. 재혁이 형 오늘 죽여놨지 그냥.
그걸로 여자친구한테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될지.
까비!
까비!
생각보다 튼튼해서 안 밀리지.
인정. 생각보다 튼튼해.
바로 그냥 남근추 해버리셨어. 아, 종현이 좋고.
10초. 1분 남았습니다.
와.
아, 손톱 자르고 싶어.
갖고 오라고 하시지. 제 집에 있었는데.
내가 출발할 때 말할 거였으면 나도 집에서 챙겼겠지.
그쵸.
7, 6, 5,
Hot hand!
까비!
까비 까비!
30초.
이래도 50% 넘어, 재혁이 형 지금.
<laughs> 딱 50% 아니에요?
이래도 50% 넘어. 몰라. 사실 그쯤 되겠지?
10, 9,
아, 야무졌다.
7, 6, 5, 4, 3, 2, 1.